안녕하세요. 기장성만TV입니다. 오늘은 crypto카드 충전을 해볼 건데요. 먼저 Crypto.com 앱을 눌러가지고 로그인을 한 다음에 계좌에 crypto wallet, 여기서 이제 입출금 해가지고 입금하기로 해서 crypto 이 부분을 입금을 해야 되겠죠. 업비트는 ERC로 해가지고 이 주소로 해서 이제 받기 해서 여기다가 돈을 입금하시면 되고, 돈이 들어오게 되면 여기에 잔액이 있고 수량이 나와 있는데, 여기서 매도를 눌러서 CRO를 눌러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XRP 어딨지? XRP를 눌러서 매도. 그러면 1000크로 있는데 확인. 그럼 1000크로를 매도하고 200개의 리플을 구매했어요. 이렇게 여기서 충전하기 해서 최대, 이 최대치를 누르면 $271. 그럼 충전하기. 감사합니다. 충전 다 됐습니다.